안녕하세요. 여주댁TV 자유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주택은 여주시 능현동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능현동은 명성황후 생가가 있는 마을이기도 한데요. 그래서인지 전원주택이 더 많아요. 명성황후 기운을, 전기를 받을 수 있는 곳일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. 단지가 한 번에 형성된 곳은 아니고 곳곳에 단지가 생겨서 큰 전원단지가 된 곳이기도 합니다. 여주 아이씨 바로 인접해 있고요. 이마트 접근성 좋은 전원주택이기도 합니다. 주변에는 황학산 산책을 할 수 있고요. 걸어서 황학산을 갈 순 없지만 인근에 황학산이 있어서 또 산책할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해요. 주변이 산세가 좋고 또 들어오는 진입로가 좋은 전원마을입니다. 대문을 이용해서 주차 공간하고 또 내부 정원 공간하고 분리해 놓은 전원주택인데요. 주차는 한 세 대 정도 가능할 것 같고요. 주차장 옆쪽으로는 조경수를 따로 해 놓으셨는데요. 티테이블이나 정자 설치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부는 조형물이 곳곳에 있었는데요. 또 바닥은 이렇게 마당 같은 경우는 잔디밭이 아니라 현무암으로 잘 해놓으셔서 일단 풀 뽑는 일은 없을 것 같고요. 옆집과 경계는 나무로 해놓으셨고 뒤쪽에는 펜스를 이용해서 옆집과 구분되어 있습니다. 앞에 테라스와 뒷 테라스 합해서 한 삼십 평 정도 되거든요. 앞에보다는 뒤쪽에 테라스를 더 신경 쓰신 것 같아요. 뒤쪽에는 이렇게 수도도 설치되어 있어서 뒷공간은 바베큐 파티장으로 예쁘게 꾸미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뒤쪽으로 시크릿 가든처럼 앞쪽에는 아무래도 노출되어 있으니까 뒤쪽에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뒤쪽으로는 이렇게 야산이 있어요. 그래서 괜히 산이 있는 것만으로도 공기가 좋은 것 같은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공기가 참 좋더라고요. 나무 과실류가 많이 심어져 있고요. 또 이렇게 조형물이 있어서 눈요기가 되더라고요.
집 대문 쪽에는 소나무를 심어서 좀 멋들어진다고 해야 되나? 운치가 있는 정원이었어요. 앞에도 수도가 있어서 뒤쪽 수도, 앞에 수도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앞에 테라스도 또 비 맞지 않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삼 킬로미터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아무리 여름에 에어컨을 돌려도 냉방비가 적게 든다고 하시더라고요. 전원주택은 이렇게 태양광 하나 있으면 겨울에도 난방시설을 엘피지 가스가 아니라 뭐 기름 보일러가 아니라 이렇게 태양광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주역을 가려면 한 십 분 거리 정도 되고요. 시내권은 생활하기 편리해요. 다만 버스를 타고 다니는 거는 조금 불편하고요. 자가용이 있으면 시내까지는 한 오 분 거리 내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. 아울렛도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. 내부로 들어왔는데요. 대가족이 살 수 있는 구조거든요. 일 층에는 방 두 개, 욕실 두 개, 주방, 거실로 되어 있어요. 방은 이렇게 붙박이로 일 층에는 다 되어 있어서 따로 장롱이 필요 없는 주택입니다. 집 지은 지는 한 육 년이 넘었는데요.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나무를 이용해서 인테리어를 많이 하셨거든요. 작은 공간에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룸처럼 만들어 놓으셨고요. 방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안방 크기 정도나 거기보다 조금 작은데요. 대신 이렇게 거실을 크게 해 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개방감이 좀 매력적인 주택입니다. 보통 전원주택은 산을 깎아서 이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은 평지에 있는 전원주택이에요. 아무래도 산에 있는 전원주택보다는 이렇게 평지에 있는 게 조금 편하더라고요. 들어와 보면 산에 있는 건 또 산에 있는 대로 매력이 있지만 이렇게 평지에 있는 전원주택이 저는 더 매력적이더라고요. 거실 욕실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욕실보다는 커 보였어요. 그리고 안방에 있는 욕실은 크지는 않습니다. 대신 이렇게 창이 다 되어 있어서 채광이 좋고요. 환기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층 올라가는 쪽에도 다 이렇게 나무 목재를 이용해서 인테리어를 하셨고요. 계단 밑으로는 창고를 만들어 놓으셔서 수납도 꽤 많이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양쪽으로도 이렇게 나무 목재를 사용해서 인테리어를 해놓은 상태고요. 뒤쪽은 산이 있어서 또 우리가 늘 말하는 숲세권 있는 전원주택이기도 합니다. 이 층은 방 세 개, 욕실, 세탁실, 거실로 되어 있고요. 두 가구가 살아야 되는 경우에는 거실을 좀 리모델링해서 주방을 추가 설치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이 층에 작은 테라스도 있어요. 이 층 평수가 스물일곱 평이거든요. 웬만한 그 전원주택 평수이기도 해요. 그래서 방이 중간 방 사이즈보다는 더 큽니다. 인테리어나 뭐 건축하는 업자가 지은 집이 아니라 직접 거주하시기 위해서 지은 집이라 신경을 많이 썼고요. 또 그냥 인테리어나 건축하려고 건축업자가 지은 집하고는 느낌이 많이 달랐거든요. 일단 크기가 시원시원했고요. 또 대가족이 살 수 있는 구조로 지어놓은 곳이 많지는 않아요. 가족이 많이 거주하셔야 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주변에 시내랑 가깝고 접근성 좋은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